자기야, 지금 시간이 열 시가 넘었어요.
근데?
열 시가 넘었는데 갑자기 배가 고프다고 나와갖고 이러면 어떡하냐고.
고구마, 고구마가 꽤 크네.
뭐 난 자주 보는 거라. 난 화장실 갈 때도 잡고 막 하는 거라.
아, 다행이다. <laughs> 나 고구마 얘기했는데 왜 이상한 데로 틀어? 갑자기 고구마가 이상해 보이잖아.
아니, 나는 고구마 자꾸 씻어.
무슨 누가 고구마를 자꾸 실싸?
아니, 고구마 나 너무 좋아해갖고 항상 나 지니고 다닌다고 몸에.
아, 이상하다고 지금 고구마 물길 때 <laughs> 털어야 되는데.
그렇게 털면 안 되지.
그러면?
줘봐. 그것도 안 되고.
아, 이상한 짓 하지 마!
<laughs>
내 고구마한테! 고구마 자기 때문에 못 먹겠잖아.
나 때문에 못 먹어.
아이고, 제거를 해야겠지? 나 이렇게 통째로 구워본 적은 없는데? 왜?
아니, 뭐 하려고.
고구마 구우라고.
근데 왜 하나밖에 안 해?
자기도 먹게?
아, 그럼 나도 먹어야지.
알았어.
자기 보면은 가끔 나를 빼고 완전히 혼자만 생각하고 사는 사람처럼 그렇게 행동하더라.
아니, 내가 배고프다고 했는데 자기는 아까 배 안 고프다고 그랬어.
아니, 김치도 있는데 저 고구마면 김치지.
알았어, 그럼 하나 더 해줄게.
그래.
비켜! 왜 이렇게 걸리적거려 또! 아, 얘는 좀 그래도 모양이 괜찮네. <laughs> 아까 걔는 걔는 너무 이상했다고.
얘는 약간 저 만화에서 나오는 고구마 같이 생겼다.
만화에서 고구마가 나와?
만화에 고구마도 나오고 감자도 나오고 뭐 다 나오지. 야채가 자기가 만화에 안 나오는 게 어딨어. 아, 뭐야? 왜 나만 이상한 사람 만드냐고.
뭔 소리라는 줄 나는 도통 알 수가 없네.
또 도통이야, 도통은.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하면 되나?
반 정도 자르는 게 제일 좋아.
짠.
아니, 한번 보여줘 봐봐.
시원해.
이거 얼마지?
아, 이거 쿠팡에서 샀는데 쌌던 거 같은데?
응. 쌌다고?
어. <laughs> 자기 왜 그래? 왜 저녁마다 음란마귀가 씌는 거야 도대체? 쌌다고! <laughs> 고구마가 쿠팡에서. 왜 그래? 자기 진짜 못됐다.
대부분 부부들은 다 우리처럼 이러고 놀아.
자기
요새 티비 보니까 이런 거 많이 나오더만.
자기 이상한 사람이야.
뭐 이상한 사람이야. 그냥 당연한 거지. 성인 남녀들이 이러고 노는 거가.
왜, 왜 자꾸 웃어?
아니, 너무 귀여운 것 같아.
뭐가?
진짜로 우리가 사는 게 한 시트콤처럼 사는 것 같지 않아? 우리 너무?
근데 그렇기는 해. 자기랑 나랑 너무 너무 웃겨.
제일 궁금한 거는 다른 부부들도 우리처럼 살까?
뭐 사람마다 다르지 않겠어? 어떤 부부들은 대화도 안 한대. 본인만의 시간이 너무너무 중요해서 그냥 아예 딱 집에 오잖아. 그럼 밥 그냥 딱 먹고 각자 방으로 들어간대.
오.
그리고 또 어떤 부부들은 또 우리처럼 이렇게 즐겁게 티키타카 하면서 사는 사람도 있고 그런 거 아닐까?
그러니까 나는 우리가 너무 재밌게 사니까 다른 부부들도 이렇게 재밌게 살았으면 좋겠거든.
응. 어, 그치, 그치. 자기는 또 그러잖아. 자기는 항상 다 모든 사람들이 행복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잖아. 자기 근데 모든 사람들이 행복했으면 좋겠는데 왜 밥을 안 해놔?
밥할게 내가 이따가.
지금 해야 될 거 아니야 지금. 이따가 언제 언, 언제 세월에. 자기는 왜 쌀을 깨끗하게 안 씻어?
요새 쌀들은 정미가 잘 돼서 나와가지고 굳이 그렇게 깨끗하게 안 씻어도 돼.
어.
진짜 내가 되게 놀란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고아름 자체가 나이에 맞지 않게 절약 정신도 투철하고 엄청나게 생활력이 강하다는 게 대단하다고 생각해 나는.
근데 나는 서, 생활력이 강할 수밖에 없었어. 우리 집이 막 그렇게 막 부유하지 않았었기 때문에 다 그냥 배운 거지 뭐. 우리 보일러 켜져 있나 지금?
보일러 꺼져 있을걸?
그럼 나 또 손 시려운데.
보일러 켜고 올게 지금.
어.
오, 고구마.
돈, 돈, 돈돈돈.
<laughs> 젓가락으로 쑤셔봐. 쑤셔봐 쑥쑥.
이러면 된 거 아니야?
중간에 뻑뻑한 거 없어?
없는 거 같은데?
중간에 딱 이 뭔가 들어가다 마는 느낌 없어?
없는 거 같은데?
그럼 된 거지.
너무 많이 찔렀어 지금!
됐어, 그만 찔러. <laughs> 그만 찔러. 까서 먹어야지. 알지? 고구마는 우유에다 먹는 거 알아 몰라?
고구마는 김치다 먹는 거 아닌가?
김치랑 먹으면서 우유랑 같이 먹을 때가 최고지.
최고지!
아니면 동치미 국물.
우리 집에 동치미 국물 없잖아.
냉면 육수 있잖아.
아, 그건 난 좀 그런데.
왜?
난 그건 아니라고 보는데.
그거 아니라고 봐 이형. 에?
왜 그래?
지금 먹으면 큰일 난다. 자기하고 입천장 다 딘다. 난리 난다.
뜨거워.
그래. 건들면 큰일 난다. 잘못하면은.
내 계속 건드려 나는.
그래.
우리도 그래요?
자기는 하지 말라는 거 일 등으로 하는 사람이잖아. 잘 익었어?
어, 엄청 잘 익었지?
오, 잘 익었네.
잘 익었지?
무슨 고구마야 저거?
꿀고구마!
꿀고구마야.
어어어.
호박고구마 사라니까.
자기 어차피 구분도 못하잖아!
<laughs> 내가 왜 구분을 못해?
자기 어차피 구분 못해. 자기는 그냥 다 먹잖아. 앞에 있으면.
우리 양배추도 있지?
양배추 있지?
양파도 있지?
양파 있지?
코슬로 해서 먹으면 되겠다, 그지?
어, 좋아.
내가 해놓을게 내일.
그래.
맛있어?
응, 맛있다. 음, 오!
따봉 한번 해줘.
따봉. 오, 맛있는데?
꿀고구마 맛있어요? 따봉 한번 더 해줘.
왜?
한 번만 더 해줘.
어떻게 하라고?
꿀고구마 맛있어요? 따봉!
꿀고구마 맛있어요! 따봉! 왜 이렇게?